나 사실 너랑 같이 대학교 다니게 돼서 너무 좋아. 짠!
취했냐?
그래. 야, 난 너 아니었으면 누구랑 학교 같이 다녔을까? 넌 진짜 좋은 애 같아.
거의 죽을라는데?
아, 어제 너무 많이 마셨어.
어제는 기억나냐?
너한테 전화 걸었던 것 같은데?
어? 거기까지밖에 기억 안 난다고?
응.
아, 야, 너 술찌잖아. 왜 이렇게 많이 마셨어?
나도 모르겠어.
좋아. 야, 근데 대현이 좀 이상한 것 같아.
김대현? 왜?
아니다.
뭔데?
야, 나 간다?
아니, 뭔데?
나중에 얘기해줄게. 간다?
어, 그래.
아, 집에 데려갈 수 있었는데. <laughs> 뭘 괴롭혀. 아니, 근데 그냥 친구로 갈아타려고. 아, 홍아람보단 가능성 있어 보여.
김대현!
어디 가냐?
나 이제 집 갈라고. 대현아,
어?
너 혹시 아람이 좋아해?
<laughs> 갑자기?
그냥 뭔가 그런 것 같아서.
너 아람이한테 말하면 안 된다.
진짜야?
하, 모르겠어. 나도 좀 헷갈리긴 한데.
그렇구나.
야, 너가 연애 상담 좀 해줘라.
연애 상담?
아, 아니다. 너도 좀 그러겠다.
어, 아니야. 해줄게.
어, 진짜? 오케이, 그럼 이따 연락할게.
둘이 원래 이렇게 지냈나? 어, 지영.
아람아.
목소리가 왜 그래?
아니, 나 지금 대현이랑 술 마시고 있는데.
김대영?
어. 근데 갑자기 손잡고 이상한 말하고.
어딘데?
거기 너 어제 술 마셨던 곳. 혹시 와줄 수 있어?
금방 갈게.
우리 들어가서 얘기.
손 좀 놓고 말해.
뭐해?
아람아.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.
잠깐만. 거기서 말해.
야, 네가 불렀냐? 네가 나 좋아한다며. 아니야? 아니라고? 야, 넌 제 말을 믿어?
솔직히 너 어제도 이상하긴 했어.
내가 뭘 했는데. 기억도 못하면서. 씨, 진짜.
뭐?
네가 한 잔 더 하자며.
네가 억지로 끌고 간 거잖아.
야, 닥쳐라.
진짜야?
아, 재밌네. 그냥 둘 다 꺼져라. 그냥 끼리끼리 노세요.
괜찮아?
난 괜찮은데 넌 고등학교 친구잖아.
괜찮아. 너 덕에 이상한 놈 하나 걸렀다고 생각하면 돼. 가자.
아니, 진짜 괜찮냐고.
안 괜찮아.
아, 둘 다 손 쳤어. 아, 몰라. 애가 그냥 착한 건지 멍청한 건지 존나 답답해. 오우, 씨. 방금 둘이 지나갔어. 야, 잠깐만. 야, 끊어봐. 아, 이야기가 재밌어질 것 같다. 끊어.
뭘 그렇게 열심히 해?
어? 아, 엄마야, 엄마.
아, 그래?
어, 야, 맞다. 나 오늘 저녁 같이 못 먹겠다.
왜? 무슨 일 있어?
응. <laughs> 아, 그 급한 일은 아닌데 그 오늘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, 뭐 일단 알겠어.
어, 나 먼저 갈게.
어, 잘 가. 김대현이었던 것 같은데.
거짓말해서 미안. 그땐 아람이가 갑자기 나타나서 <laughs> 나도 당황했어.
뭐야, 너가 부른 거 아니었어?
어, 아니야. 아람이를 왜 불러? <laughs> 네가 좋아하는데.
아, 그날 이후로 나도 뭐 연락 안 해가지고.
그렇구나.
근데 있잖아. 그때 네가 한 말은 진심이야?
당연하지. 근데 혹시 넌 나 어떻게 생각해?
지영아, 나 사실 아우, 여기 너무 춥지 않아? 들어가서 이 얘기하자. 안 가? 누구야?
아, 모르는 번호?
근데 너 걔랑 맞춘 그거 뭐야? <laughs> 아, 그거 있잖아. 그거 어디 있어?
뭐, 키링? 아, 그거 버렸어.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 연결된 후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나 사실.